대낙은 피파 대낙 점 컴 검색창에 피파 대낙 검색하신 다음 가장 위에 있는 사이트 들어가신 다음에 계정 정보 입력하시고 top class랑 수수료 쿠폰 있으시면 체크 꼭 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비제이 강준호 한 번씩만 꼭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십사 시간 신청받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ughs> 아, 그리고 이제 제 본캐 <laughs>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예. 앙리 바로 컷 그냥. 예, 썩어가지고 그냥 바로 쳐갖다 버렸어요. 존나 썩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정작 우리 이케이리그 챔피언십 대회팀에 앙리를 후보로 뽑았다. 사실은 내가 앙리를 왜 샀냐면 본캐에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드래프트 할 때 앙리를 뽑았어. 드래프트에서 앙리를 뽑았으니까. 근데 내가 이거를 공개할 수 없었거든, 그 당시에는. 공개하지 말라고 해서. 이걸 써봐야 될 거 아니야. 적응하려고 내가 본캐에다가. 그래서 앙리를 샀는데, 예, 개쓰레기 해가지고 <laughs> 바로 버렸습니다. 예. <laughs> 돈이 많이 생긴 했네요. 삼천칠백억 정도면은. 저번에 리빌딩 했을 때 오천억이었거든. 근데 앙리 하나 파니까 삼천칠백억. 아, 팀을 어떻게 가야 될까? 아, 고민되긴 하네. 여러분들이 그렇게 욕하시는 베네데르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제 급여 이백이십이라서 쓸 필요 없긴 해, 베네데르는. 그리고 그리즈만도 쓸 필요 없고. 그냥 벤제마 쓸까? 팔지 말고. 지노라 윙 땡기고 이래, 이래 간, 여기 벤제마 톱 쓴 다음에 칸토나를 윙으로 땡겨버려, 이렇게 그냥. 그 다음 포그바 이거 방탄 바꿔버리고. 어떤데? 급여 개많이 남네? 키퍼 올리고 싶어. 이거 쓰기 싫어. 차라리 이게 나아, 메슬리 쓰는 게. 음... 아, 이렇게 쓰면 너무 정석이긴 한데 이거. 아니면 돈 많은데 그냥 칸토나 말고 지단 살까? 이거 되긴 하는데. 천백오십억에? 방탄지단. 이건 어떤? 뭐 이거 돈 되긴 함. 지단 간 다음에 베테랑 리베리 육 화 때리고 급여 삼 남는 거. 아, 아, 이거 못 올리네. 아, 이거면 지리는데 여기에 씨디에 딱 들어가면 하, 끝인데 일 오바다. 아, 이게 아쉽다. 씨디에 가면 지릴 것 같긴 한데.
이거 이거 하면 올릴 데가 어딨지 또? 근데 엘에이치 리베로 나쁘지 않을 듯? 그냥 써도? 이래 가버릴까 그냥? 양쪽 풀백 디뉴 시리베로? 이러면 괜찮아 보이지 않나 팀 그나마? 키르자도 좋아요? 이거 구십이억밖에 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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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크로스 십이 차이네? 근데 커브는 얘가 십이 높아. 어? 어 고만고만한데? 키가 더 크네? 야, 이 커브가 중요한데 원래. 잠깐만. 나도 크로스보다 커브를 더 높게 봐. 크로스 백십사. 근데 백이십오는 존나 좋긴 하거든? 근데 백십삼도 나쁘지 않아. 근데 커브가 백십구야 대신 여기는. 어허, 키르자와 괜찮아 보이네. 키르자와 달달하다. 요래 가겠습니다. 오케이, 요걸로 가자 이제. 어, 요런식 요런식. <laughs> 내가 근데 프랑스 공격수 음바페 한 다 써봤지만 벤제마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그냥. <laughs> 이렇게 해서 리베를 살짝 이제 급여 좀 아껴주면서 키르자와 씨디비. 와, 근데 키르자와 약간 좀 기가 막힐 듯 이거. 이 정도의 풀 스탯이. 크로스 백십사에 커브 백이십. 뭐 수비 스탯 무난무난하고 고급여니까. 그 다음 우리 지단 형님 거의 천이백억. 근데 페마에다가 예강까지. 아, 진짜 좋긴 하다. 그리고 포그바도 여러분들이 하도 쳐바꾸라 해가지고 바꿨습니다. 예, 이거 안 좋으면 각오하세요. 근데 안 좋진 않네 스탯이. 지, 지리네? 음, 지리네요 스탯. 일단 코치 끼울게요. 쭉 열어주고요. 여기 줄게요. 여기 줄게요. 거벤. 아, 역시 톱은 프랑스 톱 역시 벤제마야. 여러분들 뭐 사천억 쓰지 마세요 그 앞에. 라비오 라 골. 아, 방지! 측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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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가자. 방지 잡아주고 내 거지 이거 당연히. 파울 프리 플레이 한 번 더 이 단 플레이 롤부스터. 그 다음 뭐다? 마르세유. 이것도 모멘텀인가? <laughs> 야미. 여기 여기 아래 준 다음에 뒤로 다시 리턴 주고 가운데 갔다가 측면 열어주는 척 하면서 가운데 여기 지놀라주고 에이톡 하면은 벤돈신. 이게 이게 공격수지. 그동안 앙리, 음바페 이 시덜랜들 왔다. 가운데 여기 측면 열고 제테스 마무리. 설마 이거 탈주하는 거 아니죠?
에스에스 지불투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파울. 여기 비었죠? 지단의 벤제마? 지단! 야미! 여기? 여기. 아, 나이스! 어, 말끔하다, 말끔해. 음. 시리베 고급여지롱! <laughs> 뭐야, 이건? 뭐야? 아니, A 크로스도 이상했는데 슛도 이상한데? 하, 나 미치겠네, 진짜, 이번 판. 이것도 막아봐라, 한번, 씨. 아, 근데 팀박 골 개많이 넣었는데? 여기 다 비었는데요. 진 올라가지고 지단 떨구고, 뒤로 여기서 디디! 아우, 화끈해, 이 판. 아, 지단 방향 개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왜 안, 그래도 안, 안 올라오지, 왜? 빠르게? 아홉이다. 어, 그래. 진짜 니가 안 받으면 돼. 그렇지! 오, 씨, 뭐야! <laughs> 쉣! 대한민국 상대 이런 걸로 타니. 말이 안 돼.
아, 또 빠르네. 지놀라도 헤딩 가능하거든요? 상대분? 하하하. 그래, 이거지. 그냥 니어 제트 이런 거. 어, 피케이. 그렇지. 그래, 이게 정상이야. 여기요. 아, 저 왜 이렇게 잘 막냐, 나도 피케이 진짜? 근데 그거 존나 좋지 않나? 찰스 만데이크는? 떨어져도? 아래 답이었죠? 여기 좀 되잖아. 벤제마 다음에 제트에이로 그냥 바로 디슛. 위치 선정 원탑. 여기. 쭉 갈 건데요? 쭉 갈 건데요? 쭉 갈 건데요? 쭉 갈 건데요? 뒤로 줄 건데 여기서 바로 그냥 이렇게. <laughs> 그 앙리 같은 이제 버러지 같은 공격 쓰다, 쓰다가 이제 벤제마 같은 약간 신기의 격수 피파에서. 에. 에라이 씨 모르겠다. 뱀드로 그냥 리베리 뱀드 한 명 뚫고 여기서 두 명 뚫고. 씨, 왜 이렇게 잘하지 나? 또 그런 거 만들면 괜히 피곤해가지고 삶이 더. 아, 뭐 그런 루틴 우승했으면 몰라. 아니 라비오, 아니 형, 아니 델판이네. 아, 아니 방금 라비오 오른발 스루 패스 이렇게 정확하면 어떡해. 확실히 억까 당할 때는 채팅창 화력 좆되는데 억까 안 당하면은 <laughs> 할 말 없으니까 아무도 말을 못하네. 아, 니판 이골 쩔었다. 리베리 롤브 치고, 야 씨디까지. 아, 오늘, 오늘 심지어 전승했네? 아니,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진짜 느꼈다. 프랑스 공격수 벤제마면 된다. 앙리, 음바페 족가세요. 여러분 쓰지 마세요 그냥. 그 다음에 근데 지단도, 지단 개 좋은데요 이거? 아 슈퍼 봤지? 근데 지단 벤제마 같이 쓰는 거 개 좋다. 내, 내가 지금 경기력으로 질 것 같지가 않아 오늘은. 근데 리베리는 이거는 여러분들 만약에 풀백이 고급에 쓰고 싶다 십육, 십칠 그럼 리베리 쓰는 게 맞아. 골결 아직 못 느꼈어. 아까 그냥 D 중으로가 들어가고 슈퍼랑 중으로 돼서. 아, 바란은 많이 써서 안 쓰는 거예요. 그리고 포그바도 미안합니다 여러분, 의심해가지고. 아까 포그바 예전부터 바꾸랬잖아. 진짜 개좋아. 얘가 다 컸다던데? 뭐 라비오 원래 수비 좀 하라는데 원래 내가 포그바를 좀 공격적으로 쓰려 했거든? 근데 얘 수비가 너무 좋은데? 개인 수비 백십칠, 태클 다 높네. 오.
그리고 뭐 풀백이야 당연히. 이런 거는 뭐 고급에는 따질 게 없지. 무조건 좋으니까. 아, 다 좋아. 오늘, 오늘 영입한 거, 영, 한 거는 안 좋은 게 없네?